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쉼을 이룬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가만히 누워서 쉰다는 것, 그것은 잠시 잠깐의 쉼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릴 수 없는 기쁨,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그 기쁨, 그 기쁨과 다른 특별한 은총이 오늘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나가는 자에게는 그 은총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내년에는 좀 더 특별한 관광을 좀 할까 합니다. 국내 성지 순례. 일본 식민지에 있을 때, 또한 6.25 사변 때 예수 믿는다는 것 하나 때문에 총살당하고 예수 믿는 것 하나 때문에 교회에서 불 속에서 죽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성도들의 그 삶을 다시 한번 들어볼 때 오늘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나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특별한 은총을 깨닫고 더 온전한 평안과 안식과 쉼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 와서 첫 번째는 예배의 기쁨을 회복하자. 뭔가 예배가 활력이 되고 뭔가 이싸이싸 이런 분위기가 만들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배의 변화를 이뤘습니다. 4월 셋째 주에 또 토크 예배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기도하가 이번에는 인천제일교회는 네모다. 교회는 네모다. 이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우리 인천제일교회가 더 많은 일에, 더 귀한 일에 섬김을 이루고 나눔을 통하여서 기쁨을 줄 수 있는, 그 기쁨을 통하여 쉼을 얻을 수 있는 우리 교회의 성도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섬김을 통해서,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안식과 평안이, 쉼이, 영적인 쉼이, 영혼의 평안의 쉼이 가득 넘쳐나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얻는 쉼이라고 하는 것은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렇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어려움이에요. 고통이에요. 환난이에요.
그러나 남들이 볼 때는 그 어려움과 고통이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그 시험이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기회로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기회를 통하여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와 더 넘어 평안의 쉼을 기억할 수 있는 온전한 역사, 그리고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역사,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얻는 쉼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우리는 배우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쉼에 이르는 길은 세 번째로 배우라는 것입니다. 29절 말씀 시작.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30절에 내 짐이 가벼움이라. 내게 배우고 그러면 가볍게 한다는 거예요. 왜 노인대학이 있습니까? 왜 평생대학이 있습니까? 왜 청춘대학이 있습니까? 왜 장수건강센터가 있을까요? 배우는 거예요. 목사님 못해요. 사모님 어려워요. 아니에요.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한울림 찬양선교대가 이제 사모님이 이제 곡을 여러 가지 계속 새로운 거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고 사모님 못해요. 이거 어려워서 못해요. 네. 아 그냥 쉬운 거 해요. 쉬운 거. 제가 그랬어요. 제가 똑같은 설교 계속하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도요 새로운 것을 받으셔요. 첫 것 최선을 다하여 최고의 것으로 드려진 예배. 할렐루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주님의 멍에를 메고 나아가기 원한다면 배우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아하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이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할 수밖에 없구나. 할렐루야. 배움을 통하여 너희 마음에 쉼을 얻게 되고 배움을 통하여 내 짐이 가볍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암 걸렸다고 하면 이제 죽었구나, 돈도 없고 이제 죽는 길밖에 없구나, 왜 해필, 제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어쩌지 내가 그동안 20년 30년 동안 권사로 그 모든 일을 감당했는데 왜 해필 나에게 암을 주셨냐고, 하나님 원망스럽다고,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니냐고.
이러는 거하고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셨습니까? 이 암을 통하여 죽든지 살든지 죽으면 천국 가면 그만이고 아무런 고통 없이 하나님 오라 하시면 아멘하고 주님 앞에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랬던 권사님이 그 다음날 갔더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진이었습니다. 동명이인이 있어갖고. 실질적인 거라니까요. 뻥이 아니에요. 간증이었어요. 그래서 그 권사님이 간증했다는 거예요. 내가 과연 그때 원망했거나 하나님을 불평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오늘 배움을 통하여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게 하셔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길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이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깨닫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길 원한다는 고백의 찬양 아닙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배움을 통하여서 아름다운 쉼에 이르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간 그 놀라운 쉼의 주인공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나로 하여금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를 통하여 날마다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 되면 또 배우게 하시고, 그래도 안 되면 또 배우게 하시고, 배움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귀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울 때 힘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능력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 한마디로 모든 것을 이루셨으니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지혜의 근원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오늘도 평안을 이루게 하시고 쉼을 이루게 하시고 안식에 거하게 하시고 참 안식을 드러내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날마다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나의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얻어야 할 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얻어야 할 평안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식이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의 멍에를, 예수 십자가를 메고 오늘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고 참된 쉼을 이룰 수 있는 그 모든 일에 오늘도 배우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무거운 짐을, 아버지 하나님 가족의 무거운 짐을, 질병의 무거운 짐을, 아버지 걱정 근심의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 책임져 달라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모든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게 하셔서 오늘도 예수의 멍에를 메고 오늘도 나아갈 때마다 참된 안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쉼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예수님을 배워서 오늘도 참된 자로 나아가게 하시고 온전한 쉼을 얻는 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이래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평안의 쉼을 얻게 하시고 참된 안식의 쉼을 얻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기뻐하며 주님 때문에 감사하며 주님 때문에 놀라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심령을 책임져 주시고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 지병에 있는 성도들 주여 붙잡아 주시고 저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심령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함께 하셨사오니 그 모든 일에 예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영광 드러나게 하시고 온전함으로 그 모든 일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모든 일에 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안 된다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지쳐서 쓰러지는 자가 아니라 모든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의 질병의 짐을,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생활의 짐들을, 우리 육신의 짐들을 하나님께 맡겨드림을 통하여 오늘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무거운 짐들을 맡겨드림을 통하여서 온전히 쉼을 얻는 역사가 영혼의 쉼을 얻게 하시고 육신의 쉼을 얻게 하시고 모든 일에 참된 안식과 평화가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말미암아 이제 병원에 입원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최동건 성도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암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항암 치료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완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항암 부작용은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마다 주님 바라보고 승리케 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최동건 성도를 사용하실 때 하나님 큰 일로, 귀한 일로, 복된 일로 쓰시옵소서. 주님 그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신순예 집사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염증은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부족한 부분들은 치료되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셔서 하나님 모든 일을 주님 앞에 맡겨드려오니 시술을 하든지 약물 치료하든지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남현 집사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응급으로 수술하여서 시술하여서 완치 판정을 받으려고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모든 과정과 절차 속에 하나님 역사하셔서 근본 시술을 통하여서 완전한 회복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이남현 집사를 기억하여 주셔서 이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막혔던 것 뚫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터진 것은 싸매지게 하셔서 모든 것이 예수 역사로 말미암아 드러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기도밖에 없을 줄로 믿사오니 기도함으로 이겨내게 하시고 기도함으로 승리케 하시고 기도함으로 이루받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참여하지 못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깊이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일에 기도하는 심령들로 하나님 든든히 세워가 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 하나님 일일이 관건적으로 주관적으로 역사하셔서 신령한 복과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넉넉한 믿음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한 주간도 하나님 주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